수강생님 작품으로 흙 치는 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보면 흙이 정말 딱딱한 상태인데 이 흙을 어떻게 하면 최대한 빨리 살릴 수 있을까? 물을 받아주시고 적당량을 잘라서 이렇게 주먹으로 눌러요. 원래는 이 상태로 그냥 흙통에 넣어두면 며칠 지나면 지들이 알아서 물을 먹어요. 지금처럼 좀 급하게 흙을 바로 써야 된다 하면 이 신봉대에다가 양을 한번 또 걸고서 반복해야 돼요. 이 물 양을 분무기로 뿌린다면 시간이 훨씬 더 오래 걸리거든요. 그래서 물 받아놓고 이렇게 으깨 놓는 게 훨씬 나아요. 분무기 한 통 이상이 들어간 거거든요. 오케이. 작업복이면은 막 물 튀기는 거 상관없이 착착 할 텐데 천천히 천천히 올리겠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흙이 이제 지들끼리 물을 먹을 시간을 주면 더 좋긴 한데, 그러니까 이러고 이제 밥 먹고 오면 되죠. 이제 겉에 부분은 또 여전히 질기 때문에 얘네들 또 잘라내요. 자른 애들은 한 번만 더 주물러주고 일단 밑에다 둘게요. 그리고 또 잘게 뜯어내요. 속에 있던 애들은 이제 은근히 잘 섞여 있어요. 이렇게. 제일 겉에 있었던 애들이 이제 안쪽에다가 한 번만 더. 속에 있었던 애들이 이제 바깥에다가 한 번만 더 겉에 쳐낼게요. 그리고 이렇게 쳐낸 애들 반대로, 반대로. 이러면 장사 준비 끝. 이제부터 잘라서 주물러서 여기다 놓을게요. 도와주시겠어요?
네.
힘들어. 주물러 주시면 됩니다. 추워졌죠?
네.
그렇죠. 네. 가장 빠른 시간 내에 흙 살리는 방법이에요. 토련기가 있으면 좋겠지만.